룰렛에 들어갈 항목을 추천을 받아갖고 나중에 불장이 티아짱의 도움을 받아 설정을 하려고 합니다. 약간 애교라던가 이런 거는 그래도 좀 금방금방 나올 수 있게 해도 되는데 공포게임 이런 거는 확률 높으면 안 되잖아요. 그렇게 쉽게 나와버리면 빌장이 <laughs> 아, 근데 프로필 그려주는 거는 좀 확률 높아도 괜찮을 것 같은데? 룰렛에 어떤 거 들어갔으면 좋겠어요? 티아 코수염 가져오기 <laughs> 좋은데요? 그러고 보니까 저번에 티아가 불장한테 진짜 흰 수염 붙여줬어요. 산타 할아버지냐고. <laughs> 룰렛에 그거 넣을까요? 하루 동안 케이크 금지. <laughs> 하루 동안 설탕 금지? 설탕 금지하면 불장이 죽어나가겠지? 케이크만 넣어야겠지? 왜 시크나리? 일단 한번 잠깐 로마짱 향후 오늘 보고 오늘 로마짱 따라해볼까? <laughs> 왜 때네? <laughs> 별땅 무서운 사람인데 왜요? 마코단 다 잡겠어. 아, 로마짱 매도 보고 연습해보실? 아, 베리 로마보다 매도 잘하지 않을까요? 매도면 아마 워리어즈 1등은 티아짱. <laughs> 로마짱이랑 똑같이 도발해볼까? 진짜 조그만한 게 까불고 있어. <laughs> 타격이 없네. 아, 지금 배 작다고 놀리시는 거 아니죠? 지금 배 작다고, 응? <laughs> 아니, 왜 배 작다고 놀리세요? 배 삐집. 아, 배짱은 일본어로 매도해줄까요? 키모. <laughs> 약간 코코아 컵 안에 들어가 있는 북극여우 어떠신가요? 키모. <laughs>